앞선 보도에서 보신 것처럼 송파 파인타운 주민들이 겪고 있는 소음 피해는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의 원인은 무엇이고 해결책은 없는지 이 사건 취재하고 있는 박영찬 기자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박영찬 기자, 앞서 리포트에서 보면 이 방음벽을 관리하는 주체가 SH공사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럼 관리 주체인 SH는 주민들의 소음 민원에 대해서 현재 어떤 입장입니까?
네, SH공사는 송파 파인타운 아파트로 유입되는 소음이 기준치 이내에서 관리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예.
특히 지난해 7월에 송파 IC 부근에 설치한 방음벽으로 소음 저감 효과가 보강됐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SH가 파란색 부분이 지난 2020년 7월에 방음벽을 신설한 구간입니다. 소음 대책의 일환으로 보강을 한 곳인데요. 인터체인지 특성상 차량들이 많이 진출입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장지동 쪽으로 유입되는 소음이 상당했다는 게 SH의 주장입니다. 결과적으로 단지 앞에 위치한 방음벽과 또 인터체인지 부근에 설치한 방음벽까지 더해지면서 송파 파인타운 방향의 장지동 쪽으로는 유입되는 소음이 기준치 이내에서 관리되고 있다는 게 SH의 설명입니다.
예, 뭐 말씀대로 SH는 소음이 문제될 게 없다라는 입장입니다만 주민들은 계속 불편을 호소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앞선 기사 보니까 주민들은 SH가 이 소음 측정치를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네, 먼저 관련 법을 살펴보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선 소음을 측정할 때 소음 진동 공정 시험 기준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에선 주간 시간대와 야간 시간대를 구분해서 소음 피해가 예상되는 2개 이상의 시간대에 평균치를 기준으로 소음을 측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본 개념은 이렇고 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자료가 가장 최신 수치입니다만 주민과 SH 간 갈등이 빚어지기 시작한 시기를 감안해서 그 논란이 됐었던 자료를 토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야간 시간대인 밤 10시부터 새벽 6시 사이에 소음 측정치가 나와 있습니다.
예.
도표에서 밤 10시에서 11시 소음이 높은 1201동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부분을 기준으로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죠. 그리고 그 이후인 4시간 이상인 뒷부분에 있는 저 4개의 파트, 저 중에서 한 곳을 골라서 2시간대의 평균값으로 소음을 측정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민들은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의 측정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후에 가장 높게 측정된 새벽 5시와 6시 사이의 수치를 통계를 낸다면 야간 소음 관리 기준인 58데시벨을 넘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뭐 수치도 나왔지만은 뭐 알기 쉽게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통증이 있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가장 안 아픈 시간대와 평균을 내놓고서는 당신 통증은 참을 만한 통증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겠죠. 예, 주민들은 물론 가장 고통받는 시간대를 통계로 내야 된다라는 입장인데 SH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지금 말씀하신 비유가 맞습니다. 이에 대해서 SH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가장 높은 수치를 골라서 평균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게 SH의 입장입니다.
예.
이 자료에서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의 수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4시간 이상 시간에 해당하는 새벽 2시부터 3시 사이의 기준을 3시 사이의 기준값으로 평균을 내면 소음 기준치를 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통계를 내면 송파 파인타운 아파트 단지의 소음은 기준치 이내에서 관리되고 있다는 게 해당 자료를 해석한 SH의 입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가장 높은 수치를 골라서 평균을 내지 않아도 된다면 4시간 이상에 해당하는 구간에선 어떤 수치를 사용해도 상관이 없다는 말인가요?
네, SH 주장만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4시간 이상에 해당하는 구간 중에서 수치가 낮은 부분만 골라서 계산을 하게 되면 소음 관리 기준에 걸리지 않는 통계를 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SH의 논리대로라면 4시간 이상에 해당하는 시간대에서 특정 시간대만 골라서 통계를 내게 되면 기준치에 맞거나 그리고 기준치보다 낮은 수치로 소음을 내는 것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떠오르게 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계산을 하는 것이 가능할까 말입니다. 이걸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앞서 언급했던 소음 진동 공정 시험 기준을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픽으로 보시면 소음 피해가 예상되는 시간대를 포함한 2개 이상의 측정 지점수를 선정하고 4시간 이상의 간격으로 2회 이상을 측정해서 산술 평균한 값을 토대로 측정한다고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기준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기준일 뿐이지 강제성이 없다는 게 맹점입니다. SH는 4시간 이상이라는 표현이 있는 만큼 4시간 이상에 해당한 새벽 2시와 3시 사이의 시간으로 측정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SH의 논리대로라면 4시간 이상에 해당하는 구간의 측정치 중에서 소음이 비교적 낮게 측정된 구간으로 평균을 내면 소음 기준치에 충족하거나 기준치 이하로 소음 수치를 낼 수 있다는 계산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예. 이 말 그대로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주민들이 이 SH가 자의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어떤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전문가들은 소음이 높게 나타나는 시간대로 측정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예.
익명을 요구한 국립생활환경과학원의 한 연구진은 기자와의 통화에서 소음 진동 공정 시험 기준에 강제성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소음이 높게 측정된 시간대를 잡아서 소음 측정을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소음이 가장 높게 측정되는 시간대의 수치를 기준으로 통계를 내야지만 이 소음 진동 공정 시험 기준의 도입 취지에도 부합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연구진의 견해도 주민들의 주장과 비슷한 맥락을 같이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기준은 있는데 강제성이 없고 이 강제성이 없으니 편의대로 통계를 해석할 수 있다는 맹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 말고도 SH가 주민과 갈등을 빚고 있는 문제가 또 있다고요.
네, 먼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파인타운 아파트 근처에 있는 사자교라는 고가 다리입니다. 방음벽 간의 이격이나 높이 차이가 상당한 게 보이실 겁니다. 기존에 설치된 방음벽과 장지지구 개발 사업을 하면서 새로 설치된 방음벽이 혼재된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은 사자교 고가다리 반대쪽 상황도 이렇습니까?
아닙니다. 다릅니다. 보시는 영상, 지금 다른 영상을 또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의 방음벽은 같은 교각에 설치된 위례신도시 쪽 방향의 방음벽입니다. 가지런히 잘 정돈된 형태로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아까 보셨던 장지동 측 소음벽이 중구난방으로 설치되어 있었던 것과 판이한 모습입니다. 주민들은 이렇게 양측 방음벽의 높이나 이격 차이가 크다 보니까 고속도로에서 나오는 소음을 방음벽이 제대로 막지 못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사실 방음벽이라는 것이 이 벽 바깥으로 소음을 유출하는 것을 막는 데 목적이 있는데 이렇게 양측 구조가 다르다면 소음을 제대로 가두기도 힘들겠죠.
예, 지금 뭐 화면에서도 봤지만은 같은 도로잖아요. 그런데 한쪽은 잘 정돈이 돼 있는 반면에 한쪽은 들쭉날쭉인데, 자, 이에 대해서 SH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네. 네, 먼저 SH는 사자교에 설치된 장지동 파인타운 아파트 방향의 방음벽, 그러니까 현재 화면에서 보이는 높이가 낮은 방음벽은 도로공사의 소관이라는 입장입니다.
예. 예.
이 부분까지는 SH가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사자교 위쪽으로 설치된 방음벽은 도로공사 관할이라서 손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우리 사회가 고쳐야 할 행정 중에 하나가 이렇게 관리 소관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 피해를 고스란히 주민들이 얻는 이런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 자, 이에 대해서 주민들은 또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죠?
네, 주민들은 사자교 방음벽 관리도 SH공사의 소관이라는 입장입니다.
예.
보시는 자료는 도로공사가 SH에 보낸 방음벽 설치 공사와 관련된 허가증입니다.
공사의 종류가 방음벽 설치 공사로 분류되어 있고 공사 시행자는 SH공사로 명기되어 있습니다. 허가 조건을 살펴보면 방음벽으로 인한 소음 민원 또는 안정성의 이상 징후 발생 시 귀공사, 그러니까 SH공사의 책임과 부담으로 조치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
주민들은 이 허가증과 허가 조건 문건을 근거로 사실상 사자교 인근 방음벽의 책임 소관이 SH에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한 주민들의 이야기도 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5년 전부터 민원을 제기했고요. 방음벽보다도 낮아서 이 반사되는 소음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그 공해에 시달리고 있는데 도로공사에서는 SH공사에서 이 전체 그 장지 택지개발지구나 위례 택지개발지구를 시행함에 있어서 어떤 파생되는 소음에 대해서는 SH가 다 부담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같은 방음벽 높이로 그 인상 조치를 해달라.
네, 그럼 소음 기준치 통계부터 사자교 방음벽 설치 문제까지 SH가 지나치게 행정 편의적 발상으로 주민 민원에 귀를 기울이는 건 아닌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추가 취재 계획도 있습니까?
네, 장지동 측 주민들의 지금 소음 민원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 민원이 진행이 된 게 어림잡아도 한 5년 가까이 됐다고 지금 주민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차후에도 추가 취재를 통해서 진행 상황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주민 편의적인 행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참 아쉬운 대목 같습니다. 추가 취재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박영찬 기자 잘 들었습니다.